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카페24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카페24 잘 눌려주고 있죠? 제가 처음 영상 찍어드렸을 때가 요때였어요. 자, 기준봉 세워준 다음에 자, 12,500원 지지라인 잡아가지고 매수 타점 노리셔라 말씀드렸고, 자, 12,500원대 대응전략집에도 전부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12,500원대 매수하신 분들 몇 퍼센트 수익 났습니까? 무려 11% 큰 수익 났다는 거죠. 불과 4, 5거래일 만에요. 그리고 나서 자, 밑으로 쭉 빠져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지금장 당분간은 계속해서 분할로 접근하시고 수익 줄 때 챙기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위치에서 오른다고 무작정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철저하게 눌려줄 때, 눌려줄 때, 그럴 때 접근하시면은 수익 주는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카페14 지금 다시 한번 좀 잘 눌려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우선 카페14. 자, 유튜브가 기본적으로 홈쇼핑까지 진출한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매출이라든가 그런 연동 서비스를 하고 있는 카페14가 큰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잖아요. 자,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잘 되고 있고 매출액이나 영업이라든가 이제 광고 수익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런 것을 뭐로 알 수 있느냐. 자, 이 장기 이동평균선 보이시나요? 자, 이 장기 이동평균선 보시면 아실 수가 있잖아요. 자, 요 갈색, 검은색, 요게 바로 1년선, 요게 6개월선인데요. 자, 이렇게 하방 추세로 그리고 있던 장기 이동평균선이 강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 뚫어주고 지금 잘 눌려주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즉, 지금 정배열을 만들었다. 정배열 만들고 있고, 이렇게 6개월선이 올라간다고 하면 다시 나중에 고점 해가지고 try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여기 강력한 매물대가 있어요. 그래서 요 전고점을 확실하게 뚫어주지 않으면은 당분간은 요 박스권 만들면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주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실 수 있을 텐데, 자, 지금 최근에 이런 일목균형표 구름대 보이시죠? 이 안에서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도 위아래 계속 휩써주면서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너무나 잘 들어맞죠? 이 구름대 모양 그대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오고 있어요. 어떤 기간? 이 구름대를 벗어나는 기간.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장기 이동 평균선도 정배열 만들어주고 있고 구름대도 벗어나고 있겠다. 추가적인 매출 이슈 뉴스만 붙여준다면 또다시 펑펑 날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죠. 자, 고점 대비해가지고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이제 바닥권, 그리고 최근에 어마어마한 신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 유튜브, 지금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있는 이 영상도 유튜브잖아요. 자, 유튜브 기본 광고 플랫폼으로 새롭게 도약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급도 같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월봉상 20선도 지금 잘 안착해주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는 하방 추세입니다. 이 하방 추세를 깨는 추가적인 기준 월봉이 나오는 순간, 자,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고점 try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한 부분들, 자, 수급과 함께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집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개인 쪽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외인 쪽에서는 물량 정리하고 있습니다. 즉, 이 개인과 외인 창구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세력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바닥권에서 지금 계속해서 물량 매집하고 있다는 거죠. 상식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일반 개인분들 사실 분이 있다? 없다는 거죠. 없습니다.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세력이 이용할 때 개인 창구 이용해서도 많이 하고 있죠. 이번에 영풍제지 사건 때 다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키움증권이 뭐 할 때마다 조금만 올라간다, 과열된다 싶으면 다 증거금 100% 걸어버리잖아요. 왜?
또다시 신용 미수로 인해 가지고 손해보기 싫으니까 지금 굉장히 조심하고 있는 건데, 이러한 구간들 12,500원 구간 그리고 요 1년선 밑으로 해가지고 물량 계속 매집하고 있으니까 저점 내려간다면 오히려 좋은 기회다. 하지만 기간 조정이 조금 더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2년선도 지금 강한 저항대 돼가지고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주 누가 뭐래도 너무 정직한 삼각수렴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자, 여기서 매물대 위아래 잘 보면서 내가 철저하게 눌림대 잘 공략했는데 추가적으로 상승 나왔다 싶으면은 그때그때 정리하시면서 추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셨죠? 이러한 세력의 끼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그런 구간들 제가 전부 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자, 말씀드리면서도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 헷갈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무래도 영상에 모든 걸 다 담지는 못했고 그런 세력의 끼 제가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